자, 집에 가자. 야, 빠빠이 하는 거야? 가자. <laughs> 안녕하세요.
어라야 어린이집 갔다 오니 빠이빠이.
<laughs>
어라야 빠이빠이.
알았어, 너 빠빠이 해줘야지. 너 왜 안 해, 너는? <laughs> 서우야, 이쪽인데. 여긴데. 서우야, 이쪽인데. 집이 이쪽이야. 천천히, 천천히. 옳지. 이쪽이야, 서우야, 여기야. 아빠 간다. 서우, 간다. 여기야, 서우야, 여기야. 간다. 아들, 간다. 이쪽이야, 여기. 일로 와. 아니야, 이쪽이 아니야. 여기야, 손 털어. 손 털고. 짝짝짝 손 털어. 손 털어. 여기야. 아들. 아니야, 지지, 지지. 더러워, 더러워. 일로 와. 일로 와. 손 털어. 손 털어, 손, 손 털어. 에이, 지지. 일로 와. 가자. 일로 가야지. 어이구. 손 털어. 손 털어. 가자. 일로 가는 거 아니야. 일로 가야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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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가야 돼. 가자. 가자.
해. <laughs> 거기 아닌데. 일로 와. 거기 아닌데요. 거기 가는 길이 아닌데요. 가자. 어? 가자. 가자. 어, 가자. 아, 서우가 집에 있잖아. 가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자. 서우가 아니야. 가자. 가자. 집으로 가자. 일로 가야 되는데. 아들, 가자. 일로, 이쪽으로. 일로. 가자. 어이구, 머리 조심해. 머리 방다. 일로 와. 가자. <laughs> 가자. 집이야. 가자. 아빠 문 열게. 아빠 간다. 어? 왜 또 가자고? 어디가? 자, 아빠 잡아줄게. 잡아, 가자. 그렇지. 내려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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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내려와봐. 옳지. 한 칸씩 내려와봐. 옳지. 다시 가볼까? 어? 올라가봐. 한 칸씩. 옳지. 한 칸씩 올라와봐. 아이고, 빠빠이 하는 거야. 에? 빠빠이? 가자. 서우야, 집에 가자. 아들, 집에 가자. 야, 노미오 때 얼굴 다 탄다. 가자. 이쪽으로는 너무 햇빛이야. 가자. 가자. 자, 집에 가서 놀자. 가자. 너무 뜨거워. 가자. 손 털어. 손 털어. 가자. 가자. 어이구. 옳지. 옳지, 옳지.